빅토리아 여왕의 삶은 운명의 꼭두각시였을까요? 빅토리아가 여왕이 되는 과정은 우연의 연속이었습니다. 빅토리아 여왕의 아버지 에드워드 왕자는 영국왕 조지 삼 세의 넷째 아들이었기에 왕위 계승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조지 삼 세는 아들이 아홉 명, 딸이 여섯 명이나 있었음에도 이상할 정도로 손자복이 없었습니다. 조지 삼 세의 첫째 아들 조지 왕자는 딸 하나 샬롯 공주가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 프레드릭 왕자는 아내와 사이가 좋지 못했고 아이가 없었습니다. 셋째 아들 윌리엄 왕자는 결혼은 하지 않고 여배우인 정부 사이에서만 아이가 열 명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에게는 왕위 계승권이 없었습니다. 넷째 아들 에드워드 왕자는 군인이었는데 쉰 살이 될 때까지 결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섯째 아들 어니스트 오거스투스는 훗날 아들 하나를 얻게 되지만 당시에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여섯째 아들 오거스투스 프레드릭은 결혼을 했고 아이가 둘 있었지만 왕실 결혼법에 위배되는 결혼이었기에 혼인이 무효가 됩니다. 조지 삼 세 여섯 딸들은 결혼을 안 하거나 아이가 없었고 당시 기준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나이가 지나 있었습니다. 보통의 경우라면 조지 삼 세 사망 시 첫째 아들 조지가 왕이 될 것이고 이후에는 손녀 샬롯이 여왕이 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천팔백십칠 년 비극이 발생합니다. 샬롯 공주는 스물한 살에 사산아를 낳았고 그날 밤 샬롯 공주 또한 죽고 맙니다. 샬롯 공주의 죽음으로 왕위 계승 위기가 닥쳐옵니다. 영국의 왕위를 계승할 유일한 손녀가 사라진 것이죠. 첫째 아들 조지 왕자의 아내와 둘째 아들 프레드릭 왕자의 아내는 아이를 낳기에는 이미 나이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미혼인 왕자들에게 결혼해서 왕위 계승권자를 낳으라는 임무가 주어집니다. 셋째 아들 윌리엄 왕자와 넷째 아들 에드워드 왕자는 샬롯 공주가 죽은 다음 해인 천팔백십팔 년 같은 날 합동결혼식을 올립니다. 셋째 아들 윌리엄 왕자의 정실 부인은 네 번 출산을 하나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죽거나 죽은 채로 태어나는 비극이 발생합니다. 넷째 아들 에드워드 왕자는 지금의 독일에 위치한 작센 코부르크 잘펠트 공국의 공녀 메리 루이즈 빅토리아와 결혼합니다. 켄트 공작 부인이 되는 공녀 빅토리아는 아이를 낳다 죽은 샬롯 공주의 남편의 누나입니다. 켄트 공작 부인은 에드워드 왕자와의 결혼이 재혼이었는데 남편과는 사별했고 이미 두 아이가 있었습니다. 천팔백십구 년 런던 켄싱턴 궁전에서 훗날 빅토리아 여왕이 되는 알렉산드리나 빅토리아 공주가 태어납니다. 태어날 당시 빅토리아 공주는 큰아버지 세 명과 아버지를 뒤이어 왕위 계승 순위 오 위였습니다. 쉰한 살에 첫 딸을 얻은 에드워드 왕자는 자기 딸이 영국의 왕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무척 자랑스러워했다고 합니다. 기쁨도 잠시 천팔백이십 년 에드워드 왕자는 빅토리아가 한 살이 되기도 전에 폐렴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일주일 뒤 조지 삼 세가 죽었고 아들 조지 사 세가 오십팔 세의 나이에 왕좌에 올랐으니 빅토리아는 왕위 계승순위 삼 위가 됩니다. 천팔백이십칠 년 둘째 아들 프레드릭 왕자가 죽고 천팔백삼십 년 조지 사 세가 죽고 셋째 아들 윌리엄 사 세가 왕이 됩니다. 열한 살의 빅토리아는 마침내 왕위 계승순위 일 위가 되었습니다. 큰 탈만 나지 않는다면 빅토리아가 영국의 여왕이 되는 것이었죠. 빅토리아의 어린 시절은 무척 우울했습니다. 빅토리아를 여왕으로 만들고 빅토리아를 자기 뜻대로 통제하려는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 때문이었죠. 켄트 공작 부인은 빅토리아가 여왕이 되기 전 혹시 죽기라도 할까봐 과보호했습니다. 시종이 손을 잡지 않으면 계단도 혼자 내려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켄트 공작 부인에게는 존 콘로이라는 비서가 있었는데 켄트 공작 부인의 정부라는 소문이 무성했습니다. 존 콘로이는 아일랜드계였고 야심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격지심이 있었는지 자신이 아일랜드 고대 왕의 후손이라고 믿는 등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는 일명 켄싱턴 시스템이라는 것을 만들어 빅토리아를 억압했습니다. 빅토리아는 매일 밤 켄트 공작 부인과 한 방에서 자야 했고 존 콘로이의 딸이랑만 놀아야 했고 켄싱턴 시스템에 의한 높은 강도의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켄싱턴 시스템의 목표는 빅토리아 여왕의 마음을 조종하여 스스로를 약하다고 믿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불신하게 하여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의 말만 듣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의 정부와 함께 자기 딸을 가스라이팅했던 것이었죠. 존 콘로이는 사악한 사람이었는데 빅토리아는 어린아이 같고 투정만 부리는 약한 아이라고 비웃곤 했습니다. 존 콘로이는 자기가 빅토리아의 마음을 지배할 수 있을 것이라 믿었으니까요. 그러나 빅토리아는 약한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빅토리아는 스스로를 의심하기는커녕 존 콘로이를 혐오하게 됩니다. 부모가 하는 가장 큰 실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이루지 못한 욕망을 자녀에게 투영하여 자녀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도록 강요하죠. 빅토리아의 여왕은 자신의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마저 미워하게 됩니다. 영국 섭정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빅토리아가 열여덟 살이 되기 전 왕좌에 앉게 된다면 빅토리아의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이 섭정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존 콘로이는 빅토리아가 열여덟 살 이후에 왕이 되더라도 자신을 비서로 임명하도록 하는 문서에 서명하라고 빅토리아에게 강요합니다. 빅토리아가 여왕이 되었을 때 자신이 실세가 되어 권력을 휘두르기 위함이었죠. 빅토리아는 서명을 강하게 거부합니다. 존 콘로이의 비웃음과는 다르게 빅토리아는 강한 심성의 소녀로 자라 있었습니다. 빅토리아에게는 가정교사 루이스 레첸이 있었습니다. 루이스 레첸은 빅토리아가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에게 의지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사고하도록 교육했습니다. 켄싱턴 시스템에 의해 숨막히는 어린 시절을 보내던 빅토리아는 루이스 레첸을 엄마라고 부르며 따랐습니다. 존 콘로이를 비서로 임명하는 문서에 서명하지 않도록 빅토리아를 도왔던 이도 가정교사 루이스 레첸이었습니다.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는 빅토리아가 윌리엄 사 세와 친가 친척인 영국 왕족들도 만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빅토리아에게 미치는 자신들의 영향력이 줄어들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빅토리아의 큰아버지 윌리엄 사 세는 조카 빅토리아를 무척 아꼈지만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를 혐오했습니다. 빅토리아가 열여덟 살이 되기 전 윌리엄 사 세가 사망한다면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가 권력을 잡고 국정을 농단할 수 있었습니다. 윌리엄 사 세는 자신의 생일 만찬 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은 적어도 빅토리아가 열여덟 살이 될 때까지는 살아있을 것이라고 엄포를 내립니다. 켄트 공작 부인이 섭정이 되는 꼴은 볼 수 없다는 것이었죠. 윌리엄 사 세의 예언은 놀랍게도 현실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유월 이십일, 빅토리아의 열여덟 살 생일이 이십육 일 지난 직후 윌리엄 사 세는 칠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빅토리아는 열여덟 살의 나이에 영국 여왕으로 즉위합니다. 빅토리아가 여왕이 되고 가장 먼저 한 일은 존 콘로이를 궁전에서 내쫓는 일이었습니다. 빅토리아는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의 거처도 버킹엄 궁전의 먼 곳으로 옮겨서 자신과 마주치는 일이 없도록 했습니다. 어린 빅토리아에게 가스라이팅을 했던 켄트 공작 부인과 존 콘로이, 그들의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어머니의 통제를 막 벗어난 열여덟 살의 빅토리아는 아직 어리고 경험이 부족한 여왕이었습니다. 당시 영국의 총리는 멜번경이었습니다. 빅토리아는 멜번경에게 호감을 느끼고 무척 따릅니다. 멜번경은 빅토리아에게 여왕으로서 갖춰야 할 모든 교양과 지식을 가르칩니다. 총리인 멜번경은 국정에 투입하는 시간 못지않게 빅토리아와 사적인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됩니다. 나이 차이가 사십 살이나 되는 두 사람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자 둘 사이가 사실은 로맨틱한 관계가 아니냐는 소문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빅토리아 여왕을 멜번 부인이라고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둘 사이가 정말 금단의 연인 관계였을까요? 사실 멜번경은 아내와 사별했고 아이 둘마저 모두 일찍 죽은 슬픈 가족사를 갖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인 빅토리아는 멜번경을 자신의 이상적인 아버지상으로 투영했을 것입니다. 자식을 잃은 멜번경 또한 빅토리아를 자기 딸처럼 여기고 훌륭한 왕이 되도록 정성껏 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빅토리아는 자신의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을 궁전 외진 곳으로 보내고 피했지만 결혼 안 한 처녀가 자신의 어머니와 같이 살지 않는 것은 당시 사회 통념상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멜번경은 빅토리아에게 어머니에게서 벗어나고 싶다면 결혼할 것을 권합니다. 빅토리아는 충격적인 조언이라고 놀라면서도 이에 수긍했고 남편감을 물색합니다. 외삼촌 레오폴드 일 세의 중매하에 동갑내기 사촌 알버트를 만납니다. 알버트는 빅토리아의 어머니의 오빠의 아들이었습니다. 또한 빅토리아의 죽은 사촌인 샬롯 공주의 남편의 조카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인의 관점에서는 좀 많이 복잡한 족보이지만 사촌인 빅토리아와 알버트는 몇 번의 만남 끝에 사랑에 빠집니다. 빅토리아는 알버트의 잘생긴 외모에 빠져들었고 알버트에게 프로포즈합니다.
천팔백사십 년 빅토리아와 알버트는 세인트 제임스 궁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올립니다. 빅토리아는 알버트에 푹 빠져 있었는데 결혼식 당일에 쓴 빅토리아 일기에 결혼식 날 얼마나 행복했는지 나와 있습니다. 나의 친애하는 친애하는 알버트, 알버트의 넘치는 사랑과 애정은 날 너무 행복하게 해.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야. 알버트는 날 꼭 안아줬고 우리는 키스하고 키스하고 또 키스했지. 달콤하고 젠틀하고 아름다운 나의 알버트. 이런 남편을 갖게 되어 얼마나 기쁜지 몰라. 오늘은 내 인생에서 가장 기쁜 날이야. 알버트는 훌륭한 남편이 갖춰야 할 덕목을 두루 갖춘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사실 알버트의 부모님은 사이가 좋지 못해 이혼했고 어머니는 궁에서 쫓겨나 그 이후 자식들을 전혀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알버트의 어머니는 서른 살의 젊은 나이에 암으로 쓸쓸히 사망했죠. 비정했던 아버지와는 다르게 살고 싶어서였는지 알버트는 빅토리아를 아낌없이 사랑하는 남편이었습니다. 정치와 직접적인 거리를 두면서도 아내에게 정치와 관련된 조언을 적절히 해주며 아내를 뒤에서 든든히 지원해줬습니다. 그는 검소하고 건실했으며 지적인 면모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잘생긴 외모만큼 능력 또한 뛰어났는데 영국 만국 박람회를 주도하여 성공적으로 개최합니다. 빅토리아는 주장이 강하고 불같이 강한 성격을 갖고 있었는데 차분한 성격의 알버트는 빅토리아의 변덕을 너그럽게 받아주는 인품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빅토리아와 알버트는 속궁합도 잘 맞았는지 둘 사이에는 자식이 끊임없이 태어났습니다. 빅토리아는 아이를 갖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음에도 이십 년 동안 계속 임신했고 두 부부는 다섯 명의 딸과 네 명의 아들을 갖게 됩니다. 알버트는 빅토리아의 어린 시절 아픔을 치유하기도 했습니다. 알버트는 자신의 고모인 켄트 공작 부인과 빅토리아를 중재하여 둘이 화해하도록 도왔습니다. 엄마와 딸의 관계는 애증의 연속이지만 서로 떨어질 수 없는 사이인가 봅니다. 빅토리아는 첫 아이를 출산하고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을 서서히 이해하게 됩니다. 켄트 공작 부인이 돌아가셨을 때는 어머니가 자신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어머니 켄트 공작 부인은 남편 에드워드 왕자와 사별한 후 독일을 떠나 낯선 영국에서 홀로 딸을 키워야 했습니다. 야심찬 영국 왕족들이 외국인인 자신과 왕위 계승권자이지만 아직은 너무 어리고 연약한 자기 딸을 해치지는 않을까 걱정하여 빅토리아를 과보호했던 것입니다. 빅토리아 여왕은 어머니의 사랑을 뒤늦게 깨달았고 어머니와의 관계를 망쳤던 존 콘로이를 더욱 원망하게 됩니다. 빅토리아는 알버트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이십일 년 만에 끝납니다. 빅토리아 첫째 아들, 훗날 에드워드 칠 세가 되는 에드워드 왕자는 여자 관계가 복잡했습니다. 에드워드 왕자는 아일랜드 출신의 여배우와 성적인 관계에 있었고 임신설 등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몸이 안 좋았던 알버트는 에드워드 왕자를 훈계하기 위해 무리하게 캠브리지로 갔고 결국 장티푸스에 걸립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십이월 알버트는 겨우 마흔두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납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는 슬픔은 마음속에 참을 수 없는 공허를 남깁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큰 충격을 받은 빅토리아는 행복이 끝났다고 믿게 됩니다. 빅토리아는 죽을 때까지 검은 상복만을 입고 한평생 알버트를 그리워하며 살게 됩니다. 빅토리아는 대중의 시선을 피해 잠적했고 폭식으로 인해 체중이 불었고 왕의 공무 또한 등한시합니다. 빅토리아를 동정하던 대중은 잠적이 길어지자 왕의 의무를 기피하는 빅토리아 여왕을 윈저성의 과부라고 부르며 비난합니다. 알버트의 죽음 이후 중년의 빅토리아는 우울하고 외로운 삶을 삽니다. 그 외로움을 달래준 이는 시종 존 브라운이었습니다. 존 브라운은 스코틀랜드인으로 알버트의 친구이자 사냥 담당 시종이었습니다. 존 브라운은 능력이 뛰어난 남자였고 빅토리아는 그 능력을 높이사 훈장과 선물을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빅토리아와 존 브라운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고 사별한 남편의 빈자리를 존 브라운이 조금씩 채워줍니다. 존 브라운은 알버트와 닮은 외모를 갖고 있기도 했습니다. 빅토리아와 존 브라운의 사이가 가까워지자 두 사람이 달콤한 연인관계라는 소문이 퍼집니다. 빅토리아의 자식들은 존 브라운의 충성심은 인정했지만 두 중년의 친밀한 관계를 싫어하게 됩니다. 사실 둘 사이가 로맨틱한 관계였는지에 대한 증거는 없습니다. 다만 그 사이가 여왕과 신하의 관계를 넘어섰고 친구의 관계도 넘어섰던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존 브라운은 세균에 감염되어 오십육 세의 나이에 사망합니다. 빅토리아 여왕은 존 브라운의 죽음을 알버트의 죽음에 버금가는 슬픔으로 받아들입니다. 빅토리아는 자신이 사망 시 자신의 무덤에 알버트의 옷뿐만 아니라 존 브라운의 머리카락, 사진까지 넣어달라고 유언했으니까요. 천구백일 년 팔십일 세의 나이로 빅토리아 여왕은 세상을 떠납니다. 육십사 년이라는 긴 재임 기간 동안 대영제국은 최전성기에 있었고 이를 빅토리아 시대라고 부릅니다. 빅토리아의 자녀들은 유럽 각국의 왕가들과 결혼했고 그 후손들은 지금까지 영국의 여러 왕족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빅토리아는 유럽의 할머니라고 불립니다. 대영제국의 국왕, 인도 제국의 황제였던 빅토리아, 자신의 후손인 엘리자베스 이 세 이전까지 영국 역사상 가장 오래 재위한 군주였습니다. 한 시대를 군림한 여왕이지만 빅토리아의 삶은 사랑을 갈구하고 이별의 아픔에 슬퍼하고 나이 들며 외로워하는 우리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